저는 아까 그 회피형 인간 갱생 안 된다 했잖아요.
네,
무소통 저 사람도 갱생이 안 되거든요.
네,
그래가지고 저는 이 번이 좀 더 빌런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일미루기는 저거는 그냥 제가 어떻게든 막 더 쪼긴 더 쪼아서 어떻게든 사람이 되긴 되더라고요.
네. 음, 저도 일 미루기 빌런은 저는 저 일 미루는 빌런을 저는 케어할 수 있어요.
무소통은 저거는 안 된다. 네. 네. 오, 음, 네, 네,
왜냐? 일을 자꾸 미루면은 무조건 타임라인을 정확하게 지켜서 그때마다 저는 그러니까 삼 일 뒤까지 해야 돼요.
네, 네.
그럼 삼 일 뒤에 보는 게 아니라 저는 매일 봐요. 삼 일 뒤에도 오늘 봐도 아침 아홉 시에 물어봐.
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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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디까지 했어? 두 시에 또 물어봐. 어느 정도 했어? 문제 있어?
촘촘하게 물어보기.
어, 세 시에 또 물어봐.
음, 음, 네.
여섯 시에 또 물어봐. 퇴근할 때. 내일 아침까지 요 정도는 해야 돼. 그래서 끝날 때까지 한, 한 번의 데드라인일 때 안 됐어 하면은 큰일 나잖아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거를 제가 매일매일 혹은 시간 단위로 제가 좀 더 micro managing을 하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소통은 사실 저게 이제 갱생이 안 되는 거죠.
음, 엄청 힘들 것 같긴 한데, 어느 정도까지는. 네. 저거는 진짜 <laughs> 안 들려.
뭐 말하면은 그냥 음, 막, 어, 안 들려, 응, 안 들려.
짤도, 짤도 더 열받아.
<laughs> 저게 눈과 귀를 다 막은 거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진짜.
코랑 입까지 막았으면 더 열받았을 텐데, 오감을 전체적으로 막았기 때문에.
네, 이거는 이 번.
네,
아, 이거 몰표네 이 번.
네.